3. 와, 여기까지만 니네들이 계산을 할 수 있으면 이제는 탄탄대로 1차식의 덧셈과 뺄셈, 덧셈 뺄셈 엄청 중요하지. 그치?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기야. 선생님 계속 얘기하잖아. 그치? 자, 얘네는 괄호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문제 푸는 게 너무 달라져. 그래서 보자. 우선 1차식의 덧셈부터 할게. 덧셈은 쉬워. 문제는 뺄셈이야. 빼는 거 어렵잖아. 자, 4x 더하기 1이라는 1차식이 있어. 그 다음에 2x 빼기 5라는 1차식이 있어. 이런 경우는 이제 가로를 그냥 벗겨도 돼. 이렇게. 바로. 동류항끼리 묶어. 문자와 차수가 같으네. 문자 x, 그 다음에 x 하나, 그러니까 4x 더하기 2x. 그 다음에 플러스 1에 마이너스 5야. 계산하면 4하고 2, 6x, 1 빼기 5니까 마이너스 4가 되겠지. 이제는 이 정도는 이제 머릿속으로 니네들이 계산이 돼야 돼. 그치? 문제 뭐라고 그랬어? 뺄셈, 뺄셈. 겁나 중요해. 자, 3x 마이너스 6에 빼기 x 빼기 2가 됐어. 앞에 여기 뭐가 생략돼 있냐면 마이너스 1 곱하기가 생략돼 있는 건데 이거를 아예 가로로 풀면 부호가 바뀐다라고 생각을 해. 자, 우선 이 앞에 있는 건 가로가 이렇게 그냥 풀려. 여기는 원래 마이너스 1이라는 수랑 곱하기 x 마이너스 1을 분배하는 거야. 이렇게 분배. 근데 이걸 분배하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냥 마이너스 1이라는 수가 여기랑 곱하기 되잖아. 플러스 마이너스 하나 플러스니까 마이너스가 되겠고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겠지. 어떤 식으로 보이냐면 이 안에 있는 부호가 얘는 플러스니까 빼기 x가 되는 거고 얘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가 되는 것처럼 바뀌어. 이렇게. 자, 앞에 빼기가 있을 때 가로를 풀면 어떻게 된다고? 플러스 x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플러스 2. 그 원리는 뭐라고 그랬어? 마이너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1을 분배 법칙을 해서 계산하는 이 과정이 생략돼 있는 거야. 아, 선생님 저 도저히 이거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들은 뺄셈은 괄호를 풀 때 이 부호, 괄호 안에 각항의 부호가 반대가 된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똑같이 동류항끼리 계산하는 거야. 3x 빼기 x 빼기 6에 플러스 2가 돼. 그래서 얘는 3 빼기 여기 뭐 생략돼 있다 했어? 1. 3 빼기 1이니까 뭐야? 2. 마이너스 6에 플러스 2니까 뭐가 돼? 마이너스 4가 되겠지. 이렇게 풀어주면 되는 거야. 어떻게? 똑같은 문제를 하나 더 풀어볼게. 자, 1번에 보면은 덧셈은 쉽다고 했다. X 더하기 5에다가 3x 빼기 1이야. 얘는 가로 그냥 풀어줘도 돼. 덧셈은 가로 그냥 풀어줘도 돼. 1차식. 동류항끼리 묶어. X 더하기 3x 더하기 5 빼기 1. 상수항끼리 동류항이다. 여기 또 1 생략되어 있는 거 보여야 돼. X 앞에 문자 앞에 1은 생략할 수 있다 했어. 그래서 1 더하기 3이니까 뭐야? 4x. 5 빼기 1이니까 뭐야? 4가 되는 거야. 자, 9번 가보자. 9번. 뺄셈. 3x 플러스 10에다가 빼기 6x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가로를 풀자. 3x 플러스 10이야. 아까도 얘기했어. 자, 얘 지금 플러스가 돼 있기 때문에 얘 마이너스랑 분배되면 부호 바꾸라고. 뭐가 된다고? 플러스는 마이너스 6x가 되고 마이너스 2는 플러스 2가 된다고. 그래서 동류항끼리 또 묶어. 3x 마이너스 6x에 플러스 10 플러스 2가 되겠지. 얘는 3 빼기 6이니까 마이너스 3x 플러스 12가 되겠다. 점점 선생님 빠르게 푸네. 자, 여기서 니네들이 기억해야 되는 거. 마이너스 앞에 가로가 있으면 괄호 앞에 이 마이너스 부호가 있잖아. 이 부호가 있으면 뭐라고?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이 안에 있는 부호를 반대로 적어서 빼주라고. 빼기 x 플러스 2. 그 원리는 뭐라고? 마이너스 1하고 얘하고 곱하기 되기 때문에 이런 변화가 생기는 거라고. 그래서 이 원리가 이해 안 되는 친구들은 그냥 선생님이 야, 가로는 안에 있는 부호로 바꿔서 그냥 나오면 돼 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야. 그 원리는 뭐야? 분배 법칙이야. 안 그러면 니네들이 이렇게 하나씩 분배해서 계산하면 돼. 오케이?
자, 17번 가볼게요. 복잡해요, 선생님. 그치. 혼합계산이랑 막 거의 비슷한 느낌이야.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그치. 5x 플러스 중괄호 있네. 6 마이너스 2에 x 플러스 1이 되겠다. 이렇게. 가로 풀어. 가로. 그치? 마이너스 2. 가로 앞에 지금 마이너스 2 있어. 5x 플러스 6. 자, 가로 앞에 뭐가 있어? 마이너스가 있으면 부호 바꿔. 근데 곱하기 하면서 부호 바꿔야 돼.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치? 2x 플러스 2잖아. 근데 뭐가 있어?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 자, 동류항끼리 계산. 동류항끼리 계산. 마이너스 2x에 플러스 6 마이너스 2 계산하면, 얘 계산하면 뭐가 되냐면 5x에 플러스니까 그냥 나와도 돼. 마이너스 2x 플러스 4가 되겠다. 그래서 5 빼기 2 하면 얼마야? 3x 플러스 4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자, 분수가 나왔어. 이게 또 어렵지. 2분의 x 빼기 4 플러스 5분의 3x 플러스 1. 통분해야 돼. 통분해야 돼. 2와 5를 통분하려면 뭐? 2에는 5를 곱해야 돼. 여기만 곱하나? 여기도 곱해야지. 여기는 2를 곱해? 여기만 곱하나? 여기에도 곱해야지. 가로해서 곱해야 돼. 가로해서. 가로해서. 그래서 얘는 뭐가 되냐면 분모가 10이니까 10분의 암산, 분배 법칙 암산할게. 5x 4, 5, 20. 암산해서 분배할게. 6, 2, 3은 6x 플러스 2. 동류항끼리 계산. 암산해도 되지. 5 더하기 6이니까 11x. 마이너스 20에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18이 되는 거야. 10분의 11 마이너스 18. 이렇게. 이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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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이 어려워하는 빼기 2분의 3x 마이너스 1에 빼기 7분의 x 마이너스 5. 통분해야지, 통분. 2하고 7을 통분하면 얼마? 2, 7에 14. 여기 7 곱해. 여기도 뭐를 곱해? 7 곱해. 여기는 뭐 곱해? 2 곱해. 여기도 뭐 곱해? 2 곱해. 됐어? 이거 곱하기.
자, 분모가 지금 2, 7에 14니까 14로 통분. 분배 법칙 쌤 바로바로 해도 될까? 2, 7에, 3, 7에 21x 빼기 7, 1은 7. 자, 여기 지금 뭐가 있어? 가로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 가로 앞에 마이너스 요거 잘 봐. 어떻게 계산돼서 나오나? 여기 원래는 마이너스 2가 앞에 있다고 생각하면 돼. 여기에서 2를 곱하나 여기 앞으로 2를 곱하나 똑같은 거지. 그래서 이거 따로 떼면 마이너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5랑 똑같아. 분배하면 뭐라고? 마이너스 2x에 플러스 5, 2, 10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2x에 부호 바뀌어서 플러스 10, 5, 2, 10. 마이너스가 있으면 부호를 바꾼다야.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 됐고 2x, 2, 5, 10. 그래서 동류항끼리 계산. 21하고 2하고 계산하면 19x. 그래서 14분의 19x 빼기 7에 더하기 10이니까 플러스 3이 되겠다. 가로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부호를 바꾼다야. 마이너스 플러스 곱해 2x 2, 5, 10. 부호를 먼저 결정하고 계산을 하면 니네들이 좀 더 쉬울 것 같아. 야, 어려우니까 하나만 더 해볼게. 자, 26번. 자, 4분의 4x 플러스 9 마이너스 6분의 8 마이너스 3x. 자, 4와 6의 최소 공배수 12. 아직도 안 되면 안 돼. 그래서 여기에는 얼마를? 3을. 똑같이 여기도 3을 곱하고. 여기는 얼마를? 2를. 똑같이 여기도 2를 곱하는 거야. 통분한 거다. 통분. 그럼 분모는 2, 6, 3, 4, 12가 되고, 자, 분배하자. 4, 3. 그치. 12x. 3, 9, 27. 자, 여기만 이렇게 또 떼서 생각하는 거지. 아, 얘는 마이너스 2 곱하기 8 빼기 3x니까 우선 부호 먼저 결정해. 얘 플러스니까 뭐라고? 마이너스 2, 8에 16. 얘는 마이너스니까 모두 플러스 된다고. 2, 3은 6x. 자, 이렇게 가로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가로 앞에 이렇게 마이너스가 있잖아. 아, 가로 앞에 마이너스가 있네. 그럼 부호를 바꾸는 거야. 이 플러스는 마이너스로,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하고 2, 8에 16, 2, 3은 6x. 됐지? 다시 한번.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 그러면 부호를 먼저 결정해. 얘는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
그래 놓고 2, 8에 16, 2, 3은 6x. 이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하면 어느 순간 이해가 돼. 우선은 이렇게 12, 6x 동류항끼리 계산이야. 18x 플러스 16 빼봐 11이 되지? 동류항끼리. 그래서 12분의 18x 플러스 11이 되겠다. 되니? 문제 푸는 그 순서는 똑같아.